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짠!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여기 거진 대부분 다 있으실 거예요. 바로 꿈의 급식입니다. 꿈의 급식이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학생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런 급식 메뉴. 소떡소떡, 그리고 피카츄 돈까스, 이건 제가 원하는 거예요. 햄버거, 피자, 짜파게티, 그리고 떡볶이, 밑에 치킨이 있고요. 위에 이제 오징어 튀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느끼할까봐 단무지랑 콜라 준비해놨습니다. 잘 먹어볼게요. 떡은 제가 오늘은 쌀떡이 먹고 싶어서 쌀떡볶이로. 살짝 매운맛 시켰어요. 떡볶이 진짜 맛있다. 오징어 튀김. 짜파게티. 불었어요. 라면으로 할지 스파게티로 할지 짜파게티로 할지 엄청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단무지 한 개. 그리고 개인적으로 컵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피카츄 돈까스인데 잘렸어요. 피카츄 돈까스는 어떤 맛이냐면요, 동그랑땡, 동그란 미니 돈까스 아시죠? 그거 그냥 맛이랑 비슷해요. 다른 돈까스 맛? 확실히 편의점 피자는 밀가루 맛이 좀 많이 나네요.
목 막힐 땐 콜라. 순살치킨입니다. 되게 부드러워요. 약간 가라아게 같은 느낌이랄까요? 치킨 소스 주셨거든요. 양념 소스. 찍어가지고. 맛있다, 양념 소스. 엄청 달고 되게 기본에 충실한 맛이에요. 불편하니까 이거는 빨리 먹고 내릴게요. 햄버거. 햄버거는 그냥 편의점 햄버거 구입했어요. 그 다음은 소떡소떡을 한번. 와, 크다. 응? 딱딱해요. 아이고, 내 털. 안 씹혀지는데요? 와, 오징어 튀김이.
이건 고추튀김인데 그냥 먹고 싶어서 시켰어요. 그냥 뭐. 에어컨을 못 트니까 너무 더워요. 근데 여기 곰돌이가 제가 알던 피카츄보다 더 동그랗게 생겼어요. 뭔가 좀 다른 느낌이랄까요? 되게 낯선 느낌. 인간적으로 너무 밀가루밖에 없는데요? 빵밖에 없어요. 이거는 패스. 치킨 소스. 뭐가 계속 리필되는 느낌이에요. 미안해 피카츄. 이거 원래 좀 꼬챙이에 꽂아주시면 편하게 먹을 건데 안 꽂혀 있어가지고요.
닭이 되게 부들부들해요. 기름기를 되게 많이 머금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아, 무서워. 너무 딱딱해요, 진짜로. 치킨의 부드러움이 저를 다시 살리고 있어요. 마무리는 콜라로. 짠! 네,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이 꿈에 그리던 급식 메뉴가 오늘 저의 급식판에 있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창시절에 삼겹살이 나오면은 그렇게 행복했어요. 그 몇 점 안 주는 거랑 쌍추랑 싸먹으면은 그게 그렇게 맛있었거든요. 그리고 급식의 꽃은 제육볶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의 급식의 꽃은 무엇인가요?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사랑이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급식판 하나 사가지고 이거 8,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laughs> 한번 추억을 담아서 드셔보세요. 안녕!